한 사람의 운명을 바꾼 세 가지 유근용 일독 일행 독서법 중에서 오늘은 어제 그제 읽은 책 일독 일행 독서법 공유해 보려고요. 먼저 책 일독 일행 독서법이라는 책은 온라인 독서 모임 리더분께서 추천해 주셔서 읽어보게 되었어요. 저자분께서 독서를 시작하게 된 계기, 독서를 통해 얻은 것들, 독서를 통해 만나게 된 인연들, 좋았던 글귀 등을 잘 녹여내셨더라고요. 저의 경우 독서법에 대한 책을 20여 권 이상 읽어본 것 같아요. 1000권 읽기를 실천해보자 다짐했을 때 막연해서 일단 독서에 대한 책부터 시작하자고 생각하고 독서법에 대한 책을 위주로 먼저 읽어보며 여러 가지 독서에 대한 선입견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독서에 대한 책들은 이만큼 읽었으면 됐다 하고 덮어둔 지 꽤 지나고 다시금 독서법에 대한 책을 읽으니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독서력이 조금 성장한 만큼 저자의 생각과 일치하는 부분도 많고 저자가 느끼고 겪고 배운 것들을 저도 경험했던 것 같아 공감되기도 하고 제 책도 이렇게 써볼 수 있겠다 하고 생각해보게 되는 부분도 많더라고요. 저자의 이력이 좀 독특한데 이 부분은 책에서 직접 확인해 보셔요. 그럼 키워드로 이 책을 소개해 볼게요. 상상 우물밖 관점 시각 자유로운 사고, 긍정 실현, 고통, 역경, 좌절 등 간접 경험을 통해 극복 노하우 습득 열정 힐링 차분 반성. 책 스터디 저자 추천 좋아하는 저자, 도서관 서점 탐색 비교. 독서 자신만의 방법 독서 노하우 운동처럼 늘 함께 책 근육 속도부터 실천 질문 지적 허기 채우기. 습관 나쁜 습관 좋은 습관 반복적 규칙적 실행 쉽게 시작 작은 성공이 큰 성공으로 될 때까지 반드시 올리원 목표 실패 포기 X 제목표 공부 시간 관리. 쓰기 메모 일기 초서 블로그. 사람 멘토 카페 모임. 세상 언론 인터뷰 칼럼 개인 브랜드. 독서법에 대해 막연하신 분들께 저자의 사례를 통해 독서를 통해 얼마나 삶이 변화될 수 있을지 알려주는 책인 것 같아요. 저자분께서는 군대에서 만난 나를 돌아볼 시간, 독서, 멘토 이 세 가지를 통해 운명이 바뀌게 되셨더라고요. 독서에 관한 시중의 책들을 읽어보면 독서의 이점, 독서의 다양한 방법 및 노하우, 양질의 책 찾는 법, 책을 내재화하는 실천법, 저자가 책을 통해 깨달은 바, 이런 것들에 대해 사례를 들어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독서를 통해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를 겪으신 분들의 책들이 많더라고요. 저 역시도 책을 통해 많은 변화를 겪고 있고 제 인생을 살리는 것이 독서라고 생각하고 책 읽기에 전념하고 있어요. 왜 많은 석학, 리더, 현인들이 독서를 좋아하는지, 쉬지 않고 독서하는지 책을 읽을수록 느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정리해 저도 책으로 엮어낼 생각을 하고 있고 제 나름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PDF 전자책을 만들어 보기도 했어요. 한편으로는 개개인이 다른 것처럼 누군가를 위한 독서법, 공부법, 시간관리법, 스트레스 관리법 등 삶을 살아가며 필요한 여러 노하우라는 것은 서로 참고사항만 제시할 수 있지 완전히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방법은 결국 스스로가 직접 체험하고 겪어가며 찾아가야 한다는 걸 깨달아요. 어쩌면 그렇기에 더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고 스스로를 위한 내면의 내비게이션 같은 것을 만들어 내기 위해서라도 많은 양의 독서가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느껴요. 꼭 책이 아니더라도 영상이나 블로그, 논문, 연구 등 각자가 찾고 있는 자료를 편한 루트를 통해 많이 접하고 삶에 녹여내 볼수록 좋겠죠. 그리고 그 많은 것들을 축약하고 농축하고 쉽게 풀이해 빠르게 습득하도록 도와주는 게 결국 책인 것 같아요. 결국 타인의 경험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유한한 인생이라는 시간을 무한한 것처럼 즐기기 위해 오늘도 책을 읽고 또 배우고자 합니다. 이 길에서 잠시 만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